안녕하세요. 캐드 전문기업 이티씨소프트입니다. 최근 오토캐드 사용자들이 위와 같은 경고창이 나타나면서 캐드 사용에 불편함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. 경고창이 왜 나타났는지 원인을 알아보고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오토캐드 경고창 원인이 무엇인가요?
캐드 작업을 진행하던 중 오토캐드 라이선스가 유효하지 않습니다 라는 경고창이 뜨면서 정품 오토캐드 구입을 권유하는 창이 나타난다면 두 가지 주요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정품 오토캐드를 사용하더라도 라이선스를 재인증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수 있습니다. 정품이 아닌 크랙 버전, 불법 복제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 이런 경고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정품 오토캐드 사용자들은 오토데스크 홈페이지를 방문 또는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다시 로그인을 해보시면 라이선스가 재활성화되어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. 혹은 오토캐드 라이선스 만료로 인해 구독 버전을 추가로 구매하면 됩니다. 또 다시 불법 복제 제품을 설치하여 해결은 할 수 있겠지만 저작권 침해로 인해 법적인 조치가 취해질 위험이 있습니다. 이전에는 우편 및 이메일로 공문 통지 방식을 사용했지만 현재는 구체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저작권 보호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토캐드 단속이 강화되면서 이 경고를 계속 무시한다면 불시 단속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정품 오토캐드를 구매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오토캐드 영구 버전이 단종되어 연단위 구독 임대 형태로 매년 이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하다 보니 기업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문제점 때문에 많은 기업이 대안캐드 도입을 검토 및 진행하고 있는데요. 수많은 대안캐드 중 가성비와 신뢰도를 보여주는 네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대안캐드는 오토캐드와 사용자 환경이 매우 유사하며 실무진이 바로 사용하기에 전혀 문제가 없고 한번 구매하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영구 버전으로 큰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티씨소프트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캐드를 자체 엔지니어가 추천해드립니다.
캐드별 할인 프로모션은 매번 다르게 진행되니 참고 바랍니다.